첫눈이 내리던 그날, 정혜는 자신이 이십 년 전에 버린 아이가 돌아올 것을 알았다. 군산 외곽 한층집, 장독대 앞에서 김장 항아리를 덮던 정혜의 손이 멈췄다. 하얀 눈송이가 검은 항아리 뚜껑 위에 소리 없이 내려앉았다. 육십팔 세의 그녀에게 첫눈은 언제나 같은 기억을 불러왔다. 분홍 담요에 감싸 고아원 계단에 두고 온 갓난아기의 울음소리. 그 울음이 지금도 귓가에 맴돌았다. 정혜는 떨리는 손으로 엽서를 다시 꺼내 들었다. 전날 우편함에서 발견한 발신인 불명의 엽서. 박윤이라는 이름 아래 서툰 글씨로 적힌 한 줄.
당신을 아는 사람입니다.
그 말이 가슴을 파고들었다. 마치 자신이 숨겨온 죄의 심장을 찌르는 비수 같았다. 정혜는 엽서를 품에 깊숙이 넣고 반찬통을 들었다. 오늘은 아들 승호에게 미리 연락하지 않고 그냥 가보기로 했다. 버스에서 내려 승호 부부가 운영하는 반찬 가게로 향하는 발걸음이 무겁다. 가게 앞에 서자 안에서 들리는 목소리에 발이 멈춰졌다.
엄마, 왜 갑자기 오셨어요? 전화라도 하고 오시지.
승호가 놀란 표정으로 문을 열어준다. 마흔셋의 그는 여전히 정혜를 조심스럽게 대했다. 이십 년 전 그 일 이후로 어머니와 아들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벽이 있었다.
반찬 만들어서 가져왔다. 그냥 두고 갈게.
어머니 추우시죠? 들어와서 차라도 한잔하고 가세요.
며느리 미영이 앞치마를 두르고 나왔다. 서른아홉의 그녀는 언제나 정혜를 따뜻하게 맞아주었지만 정혜는 그 친절함이 부담스러웠다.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다. 가게 한쪽에서 숙제를 하던 손녀 지우가 고개를 들었다. 열세 살 중학생인 지우는 정혜를 닮아 눈가에 점이 있었다.
할머니, 오늘 첫눈 와요. 학교에서 친구들이 다 신났어요.
그래, 우리 지우야.
정혜는 손녀의 맑은 눈을 바라보며 가슴이 아팠다. 이 아이는 자신에게 고모가 있었다는 사실을 모른다. 아무도 그 일을 말하지 않았다. 그때 가게 문이 열리며 낯선 젊은 여자가 들어왔다. 스물여덟 정도로 보이는 그녀는 정혜를 보자 잠시 멈칫했다.
죄송해요. 반찬 좀 사려고 왔는데.
어서 오세요. 뭐가 필요하세요?
유나라고 자신을 소개한 그 여자는 계속 정혜를 힐끔거렸다. 뭔가 말하고 싶어 하는 듯 했지만 선뜻 입을 열지 못했다. 정혜는 반찬통을 승호에게 건네며 서둘러 나오려 했다. 하지만 유나가 뒤따라 나왔다.
혹시 정혜 할머니시죠?
정혜의 등에 차가운 바람이 스쳤다. 모르는 사람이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것. 이런 일은 처음이었다.
당신이 누구요?
저는 박윤이라고 해요.
그 순간 정혜의 세상이 멈췄다. 박윤, 엽서에 적힌 그 이름. 이십 년 전 자신이 고아원에 버린 아이에게 붙여준 이름이었다. 유나는 떨리는 손으로 분홍색 손수건을 꺼냈다. 바람에 헤진 그것은 한때 분홍담요였던 것의 일부였다.
이거 아시죠?
정혜의 다리가 휘청거렸다. 승호가 급히 나와 어머니를 붙들었다.
엄마, 괜찮으세요?
집에, 집에 가야겠다.
할머니, 저는 그냥 당신을 만나고 싶었어요. 원망하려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정혜는 유나의 말을 끝까지 듣지 못했다. 이십 년간 자신을 짓눌러온 죄책감이 한순간에 터져나왔다. 그녀는 비틀거리며 버스 정류장으로 향했다. 버스 안에서 정혜는 창밖을 바라봤다. 첫눈이 계속 내리고 있었다. 이십 년 전 그날도 이렇게 눈이 왔다. 갓 태어난 아이를 품에 안고 고아원으로 걸어가던 그날. 아이의 아버지는 유부남이었고 자신은 이미 늦은 나이에 불륜을 저지른 죄인이었다. 그때는 다른 선택이 없다고 생각했다. 승호가 대학생이었고 남편은 지병으로 누워 있었다. 갓난아기를 키울 형편이 안 됐다. 무엇보다 그 아이의 존재 자체가 자신의 죄를 증명하는 것 같았다. 하지만 이십 년이 지난 지금 그 아이가 돌아왔다. 박윤이라는 이름으로 정혜를 원망하지 않는다고 말하며 집에 도착한 정혜는 장독대 앞에 주저앉았다. 눈은 여전히 내리고 있었고 김장 항아리는 아직 덮지 못한 채였다. 그녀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중얼거렸다.
미안하다. 미안해.
그 말이 첫눈 속으로 사라져갔다. 이십 년간 하지 못했던 말이었다. 이제 시작인 것 같았다. 길고 아픈 용서의 여정이. 정혜는 반찬가게 뒷문 앞에서 망설였다. 어제 유나와의 만남 이후 잠을 이루지 못했고 오늘 아침부터 가슴이 두근거렸다. 뭔가 더 알아야 할 것 같았다. 쌀쌀한 바람이 불어와 옷깃을 여몄다. 그때 안에서 날카로운 목소리가 들렸다.
몇 번을 말해요? 다시 포장해요. 이렇게 해서는 손님들이 뭐라고 하겠어요?
정혜는 깜짝 놀랐다.
수진, 어제는 분명 미영이라고 했는데.
혼란스러운 마음에 뒷마당을 들여다봤다. 젊은 여직원이 상자를 옮기다가 국물을 흘린 모양이었다. 그 여자는 데인 손등을 감싸 쥐고 있었고 손이 붉게 부어올라 있었다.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제가 조심성이 없었어요.
죄송하다고 해서 해결되는 일이에요. 이거 다시 만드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알아요?
수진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훨씬 날카로웠다. 매출 부진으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승호의 말이 떠올랐다. 하지만 직원을 대하는 태도가 너무 심했다. 정혜는 문을 열까 망설였다. 손끝이 떨렸다. 그 떨림이 결정을 앞당겼다. 뒷문을 조용히 열고 안으로 들어섰다. 그 순간 대인 손을 감싸고 있던 직원이 고개를 들었다. 정혜의 심장이 멈췄다. 그 눈매, 어딘가에서 오래 보았던 그 빛. 어제 만난 유나와는 다른 사람이었지만 묘하게 비슷한 느낌이었다.
괜찮으냐, 아가?
아, 네. 괜찮습니다.
젊은 여자는 스물다섯 정도로 보였다. 수줍게 고개를 숙이며 대답했지만 그 순간 정혜의 귓가에 이름이 저절로 떠올랐다. 유나. 왜 그런 생각이 드는지 알 수 없었다.
어머님, 언제 오셨어요?
수진이 황급히 앞치마를 고쳐맸다. 어제 정혜를 맞아준 여자는 미영이었고 지금 여기 있는 것은 수진이었다. 정혜는 혼란스러웠다.
수진아, 너 누구냐? 어제는 미영이가 있었는데.
미영 언니는 오늘 아이 병원 데려가서 쉬어요. 제가 언니 대신 가게 보고 있어요.
그제야 정혜는 이해했다. 수진은 승호의 처제였다. 가끔 가게 일을 도와준다고 들었던 기억이 났다. 서른여섯의 수진은 미영보다 성격이 급했다.
이 아이는 누구고?
저는 할인이라고 해요. 며칠 전부터 아르바이트하고 있어요.
할인이라는 이름을 들은 순간 정혜의 가슴이 또다시 두근거렸다. 그 아이의 눈빛에서 뭔가 친숙한 것을 느꼈다. 마치 어딘가에서 본 듯한.
하린 씨, 일단 손부터 차갑게 식혀요. 화상 크림도 발라야 하고.
괜찮아요. 이 정도는.
아니다. 다친 건 빨리 치료해야 해.
정혜는 할인에게 다가가 그 손을 살펴봤다. 생각보다 화상이 심했다. 그런데 할인의 손목 안쪽에서 작은 점을 발견했다. 자신과 지우에게도 있는 그 특별한 위치의 점이었다.
너, 부모님이 누구냐?
저는 고아예요. 고아원에서 자랐어요.
정혜의 세상이 흔들렸다. 고아원. 그 말이 가슴을 파고들었다. 어제 유나를 만나고 오늘 또 다른 고아원 출신을 만나다니.
어머님, 괜찮으세요? 얼굴이 하얘지셨어요.
정혜는 벽에 기댔다. 머릿속이 복잡했다. 유나와 하린, 둘 다 고아원 출신이라니. 그리고 하린의 그 눈빛, 손목의 점까지. 그때 승호가 들어왔다.
엄마, 여기 계셨구나. 찾고 있었어요.
승호야, 이 아이 언제부터 여기서 일했냐?
하린 씨요? 일주일 정도 됐나요? 성실하게 잘해요.
죄송해요. 실수 많이 해서.
괜찮아요. 처음엔 다 그래요.
정혜는 하린을 자세히 관찰했다. 코 모양, 눈썹의 형태, 심지어 서 있는 자세까지 모든 것이 낯설지 않았다. 특히 그 아이가 미안해할 때 보이는 표정은 어린 시절 승호와 닮아 있었다.
하린아, 너 몇 살이냐?
스물다섯이에요.
고아원. 어디 고아원이었냐?
군산에 있는 한빛 고아원이요.
정혜의 다리가 휘청거렸다. 한빛, 고아원. 이십 년 전 자신이 유나를 두고 온 바로 그곳이었다. 하지만 하린의 나이는 스물다섯. 유나와는 다른 아이였다.
엄마, 정말 괜찮으세요?
집에 가야겠다.
할머니, 제가 뭔가 잘못 말씀드렸나요?
정혜는 하린을 바라봤다. 그 아이의 걱정스러운 눈빛에서 또 다른 기억이 떠올랐다. 유나보다 오 년 전 자신이 한빛 고아원에서 자원봉사를 했던 시절이 있었다. 그때 만났던 아이들 중에
하린아, 혹시 내가 아기일 때 분홍색 뭔가를 가지고 있었냐?
어떻게, 어떻게 아세요? 저한테 분홍색 양말이 하나 있었어요. 고아원 원장님이 제가 버려졌을 때 신고 있었다고.
정혜는 그 자리에 주저앉을 뻔했다. 분홍 양말. 자신이 유나를 고아원에 둘 때 또 다른 갓난 아기가 근처에 있었다. 그 아기가 신고 있던 분홍 양말을 기억했다. 자신이 유나를 두고 돌아서는 순간 다른 아기의 울음소리를 들었던 기억이.
엄마, 앉으세요. 차라도 한 잔 드시고.
하지만 정혜는 더 이상 그 자리에 있을 수 없었다. 이십 년 전의 기억들이 파도처럼 밀려왔다. 유나만이 아니었다. 그날 밤 한빛 고아원에는 다른 아기도 있었다. 혹시 하린이 그 아이인가?
나 나중에 다시 올게.
정혜는 비틀거리며 뒷문으로 나갔다. 뒤에서 하린이 걱정스럽게 부르는 소리가 들렸지만 돌아볼 수 없었다. 집으로 가는 길, 정혜는 계속 중얼거렸다. 두 명이었나? 정말 두 명이었나? 이십 년 전 그날 밤의 기억을 되살리려 했지만 죄책감과 혼란 때문에 명확하지 않았다. 집에 도착해 방에 앉은 정혜는 오래된 상자를 꺼냈다. 그 안에는 이십 년 전의 일기장이 들어있었다. 떨리는 손으로 그 시절의 기록을 찾기 시작했다. 진실을 알아야 했다. 정혜는 다음 날 아침 일찍 반찬 가게로 향했다. 밤새 일기를 뒤지며 찾아낸 기억의 조각들이 머릿속에서 맴돌았다. 이십 년 전 그날 분명 다른 아기도 있었다. 가게에 도착하자 할인이 이미 와서 청소를 하고 있었다. 어제 데인 손에 반창고를 붙인 채로.
일찍 나왔구나.
네, 어제 실수한 게 미안해서 일찍 와서 정리하려고요.
정혜는 구급함을 들고 할인에게 다가갔다. 승호가 사무실에서 장부를 정리하고 있고 수진은 아직 오지 않은 상황이었다.
손 좀 보자. 제대로 치료해야 해.
괜찮다고 했는데 할머니가 신경 써주시니까 죄송해요.
정혜는 할인의 손등에서 반창고를 조심스럽게 떼어냈다. 상처는 생각보다 깊지 않았지만 물집이 잡혀 있었다. 식염수를 적신 거즈로 상처를 닦으며 할인의 얼굴을 자세히 들여다봤다. 그때 가까이서 본 할인의 얼굴에서 정혜의 숨이 멈췄다. 왼쪽 눈꼬리 아래 쌀알만 한 조그만 점. 정혜가 평생 거울에서 피하던 자기와 꼭 같은 자리에 점이 있었다. 지우에게도 있는 그 점, 가족의 표식 같은.
이 점. 언제부터 있었냐?
어릴 때부터요. 친구들이 인디언 점이라고 놀리기도 했어요.
정혜의 손이 떨렸다. 할인이 고개를 숙이며 말을 이었다.
고아원에서 자란 아이들은 다들 자기만의 특징을 찾으려고 해요. 저한테는 이 점이 유일한 가족 같은 거였어요.
그때 수진이 들어왔다. 어제보다 더 예민해 보이는 표정이었다.
벌써 와 있었네요. 어제 실수 때문에 미안해서 그런가?
네, 죄송했어요.
손이 느리면 손이 고생하죠. 다음엔 좀 더 조심해요.
수진은 억지 미소를 지었지만 눈매는 여전히 매서웠다. 정혜는 그런 수진을 못마땅하게 바라봤다.
수진아, 말이 너무 세다. 아이가 다쳤는데.
어머님, 장사는 정이 아니라 실력으로 하는 거예요. 손님들한테 미안하다고 하면 되나요?
그때 승호가 사무실에서 나왔다.
무슨 일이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오빠는 장부나 보세요.
승호는 어머니와 처제 사이의 미묘한 긴장감을 느끼고 할인에게 눈길을 주었다.
하린 씨, 손은 어때요?
괜찮습니다. 할머니가 치료해 주셔서.
정혜는 할인의 상처에 약을 발라주며 그 아이의 목소리에 집중했다. 할인이 괜찮습니다라고 말할 때마다 묘한 기시감이 들었다. 말끝에서 젖은 겨울바람 같은 냄새가 났다. 이십 년 전 그날 밤, 분홍 담요에서 나던 체온과 같은 냄새였다.
하린아, 너 혹시 기억나는 게 있냐? 아주 어릴 때.
별로 없어요. 고아원 기록에는 제가 생후 육 개월 때 발견됐다고 나와 있어요.
육 개월.
정혜는 계산을 해봤다. 하린이 스물다섯이면 천구백구십구 년생, 유나가 스물여덟이면 천구백구십육 년생, 삼 년 차이였다.
할머니, 왜 그렇게 자세히 물어보세요?
그냥 불쌍해서.
하지만 정혜의 마음은 불쌍함이 아니었다. 확신에 가까운 무언가가 자라나고 있었다. 하린의 눈꼬리 점, 말투, 심지어 상처를 당했을 때 보이는 반응까지 모든 것이 자신과 닮아 있었다.
할머니, 저 혹시 뭔가 잘못 드렸나요? 계속 저를 보시는데.
아니다. 그냥 내가 예뻤어서.
그때 밖에서 누군가 부르는 소리가 들렸다. 유나였다. 어제와는 다른 옷을 입고 있었지만 여전히 조심스러운 표정이었다.
죄송해요. 어제 갑자기 나타나서 할머니 괜찮으신지 궁금해서 왔어요.
어제 그분이군요. 들어오세요.
유나가 가게 안으로 들어오자 하린과 마주쳤다. 두 사람이 서로를 보는 순간 묘한 침묵이 흘렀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서 일하세요?
네, 아르바이트 하고 있어요.
정혜는 두 사람을 번갈아 보며 가슴이 두근거렸다. 유나와 하린, 둘 다 고아원 출신이고 둘 다 자신과 묘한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었다. 특히 지금 이렇게 한자리에 모인 것이 우연일까?
손님이시면 뭘 사실 건지 빨리 정해주세요. 바쁘거든요.
아, 네. 그냥 잠깐만 있다 갈게요.
유나는 하린에게 다시 시선을 주었다. 뭔가 말하고 싶어 하는 듯 했지만 선뜻 입을 열지 못했다.
유나야, 어제 말한 거. 더 얘기할 게 있으면.
할머니, 사실 저 다른 아이들 이야기도 들었어요. 같은 시기에 고아원에 온 아이들이 더 있었다고.
그 말에 하린이 고개를 들었다.
같은 고아원인가요? 저도 한빛고아원 출신이에요.
정말요? 저도 한빛이에요.
두 사람의 대화를 듣던 정혜는 더 이상 서 있을 수 없었다. 의자에 앉으며 중얼거렸다.
그럴 리가. 그럴 리가 없는데.
엄마, 뭐가 그럴 리가 없다는 거예요.
하지만 정혜는 대답할 수 없었다. 이십 년 전 그날 밤의 기억이 더 선명해지고 있었다. 자신이 유나를 두고 온 후 다른 아기의 울음소리를 들었던 것. 그리고 며칠 후 고아원에 자원봉사를 하러 갔을 때 봤던 또 다른 아기. 멈춰있던 시간의 바늘이 그 자리에서 덜컥 움직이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다. 이십 년간 묻어뒀던 진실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했다.
너희들 생일이 언제냐?
십이월 십오일이요.
저는 정확히는 모르지만 십이월 이십일로 알고 있어요.
정혜의 세상이 흔들렸다. 불과 오 일 차이. 그리고 두 사람 모두 십이월 중순. 자신이 기억하는 그 시점과 정확히 일치했다. 진실은 생각보다 복잡할지도 몰랐다. 그리고 훨씬 아플 것 같았다. 그날 밤 정혜는 잠들지 못하고 다락방으로 올라갔다. 오래된 상자들 사이에서 이십 년 넘게 만지지 않았던 낡은 상자를 꺼냈다. 손끝이 떨렸다. 상자 안에는 결혼 전 친구가 찍어준 흑백 필름들이 들어있었다. 젊은 시절의 자신, 남편과의 데이트 사진, 그리고 맨 아래 구석에서 모서리가 다른 사진 한 장을 발견했다. 그 사진을 보는 순간 정혜의 가슴이 멎었다. 한빛 고아원 담장이 보이는 사진이었다. 담장의 독특한 벽돌, 무늬와 그림자가 선명했다. 사진 한쪽 구석에는 작은 손이 보였다. 갓난아기의 손등, 굴곡과 왼쪽 눈 아래 조그만 점까지.
이게, 이게 있었구나.
이십 년 전 그날을 기록한 유일한 증거였다. 친구가 우연히 찍었던 사진. 자신도 까맣게 잊고 있었던. 다음 날 아침, 정혜는 반찬을 들고 가게로 향했다. 사진을 조심스럽게 봉투에 넣어서 함께 가져갔다. 마음을 정하기까지 밤새 고민했지만 이제는 진실을 확인할 때가 왔다고 생각했다. 가게에 도착하니 할인이 앞치마를 두르고 있었다. 그런데 오늘은 이름표가 달라졌다. 할인 대신 유나라고 적혀 있었다.
이름표가 바뀌었네?
아, 네, 실은 제 진짜 이름이 유나예요. 하리는 고아원에서 부르던 애칭이었는데 일할 때도 그 이름을 썼어요. 어제 할머니를 만나고 나서 진짜 이름을 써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정혜는 혼란스러웠다.
그럼 어제 가게에서 만난 다른 유나는 누구였나? 그럼 어제 온 그 유나라는 아이는?
아, 그분요? 저랑 같은 고아원에서 자란 언니예요. 진짜 이름은 미나 언니인데 저희는 서로를 유나, 하린으로 불렀어요. 고아원에서 정말 이름들이 자주 바뀌거든요.
그때 승호가 사무실에서 나왔다.
엄마, 일찍 오셨네요. 뭔가 들고 오신 것도 있고.
응, 반찬 좀 가져왔다.
그리고 유나야, 너한테 보여줄 게 있어.
정혜는 떨리는 손으로 봉투에서 사진을 꺼냈다. 이십 년 된 흑백 사진이 바래서 더욱 흐릿했지만 담장의 무늬는 선명했다.
이 사진 좀 봐라.
유나가 사진을 받아들고 자세히 들여다봤다. 그 순간 유나의 얼굴이 하얘졌다.
이 문양, 기억나요?
정말.
네, 이 벽돌 무늬, 그리고 이 그림자 모양도, 차가운 겨울 장판 냄새까지 생각나요.
유나의 목소리가 떨렸다. 사진을 보며 무언가를 필사적으로 기억해내려는 것 같았다. 그때 미영이 들어왔다. 어제 아이 병원 때문에 쉬었던 그녀는 오늘 일찍 나왔다.
어머님, 안녕하세요. 유나 씨도 벌써 와 있네요.
여보, 유나 씨가 뭔가 기억해내고 있는 것 같아.
미영이 다가와서 사진을 들여다봤다.
이게 뭐예요?
한빛 고아원 이십 년 전 사진이다.
할머니, 이 사진 어떻게 가지고 계신 거예요?
정혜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막막했다.
나 그때 그 고아원에 자원봉사를 다녔거든.
반쪽짜리 거짓말이었다. 자원봉사는 맞았지만 그건 유나를 버린 후의 일이었다.
그럼 할머니가 저를 봤을 수도 있다는 거네요?
그럴지도.
유나는 사진을 더 자세히 들여다봤다. 사진 구석에 작은 손을 발견하고는 숨을 크게 들이마셔다.
이 손, 이게 제 손일까요?
어떻게 알아요?
여기 이 굴곡하고 그리고 이 점 위치가 저랑 똑같아요.
유나가 자신의 왼쪽 눈 아래를 가리켰다. 사진 속 아기와 같은 자리에 똑같은 점이 있었다.
우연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하지만 정혜는 알고 있었다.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사진은 말을 대신해서 자신과 유나를 같은 장면으로 데려다주고 있었다. 그때 가게 문이 열리며 또 다른 사람이 들어왔다. 어제 봤던 미나였다. 진짜 이름을 쓰는 유나였다.
안녕하세요. 어제 갑자기 와서 죄송했어요.
미나 언니?
유나야, 여기서 일하고 있었구나. 나도 여기 올 일이 생겨서.
정혜는 두 사람을 번갈아 보며 더욱 혼란스러워졌다. 유나와 미나 둘 다 한빛고아원 출신이고 서로를 아는 사이였다.
미나야, 너도 이 사진 좀 봐라.
미나가 사진을 받아들고 보더니 놀란 표정을 지었다.
이거 한빛고아원 담장이네요. 어떻게 이런 사진이.
언니, 기억나는 거 있어요?
음, 이 담장은 기억나는데 우리가 어릴 때 자주 봤던 곳이니까. 하지만 이렇게 오래된 사진은 처음 봐요.
정혜는 두 사람의 반응을 지켜보며 가슴이 두근거렸다. 사진이 불러온 기억들이 퍼즐 조각처럼 맞춰지고 있었다.
너희들 정말 아무것도 기억 안 나느냐? 아주 어릴 때.
저는 가끔 꿈에서 따뜻한 품이 기억나요. 그리고 분홍색 무언가.
저도 비슷해요. 누군가 저를 안아주던 기억이 있어요. 하지만 얼굴은 기억 안 나고.
정혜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다. 자신이 두고 온 아이들이 자신을 기억하고 있었다. 비록 흐릿하게라도.
어머님, 괜찮으세요?
괜찮다. 괜찮아.
하지만 괜찮지 않았다. 이십 년간 묻어뒀던 진실이 사진 한 장으로 되살아나고 있었다. 그리고 더 큰 진실을 말해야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다. 사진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었다. 그것은 과거와 현재를 잇는 다리였고 정혜가 져야 할 죄와 용서의 시작점이었다.
오늘, 오늘은 이만 가볼게.
할머니, 이 사진 며칠만 더 봐도 될까요?
응. 가져가거라.
정혜는 가게를 나서며 뒤돌아봤다. 유나와 미나가 사진을 사이에 두고 뭔가 이야기하고 있었다. 진실은 이제 그들의 손에 넘어갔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정혜는 중얼거렸다.
이제 정말 시작이구나.
더 이상 숨길 수 없을 것 같았다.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